네, 안녕하세요. 솔로 데뷔 앨범으로 함께 돌아온 이채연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어, 기다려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팀이 아닌 혼자 무대를 채운다는 게 어, 많이 떨리지만 앞으로 더욱 많은 모습 그리고 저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생각에 좀 많이 설레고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랜 시간 준비한 만큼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뱀파이어의 모습으로 윗니를 또 표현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와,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네. 자, 채연 씨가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앨범을 들고 왔습니다. 왼쪽도 가볼까요? 네. 좀 많은 분들이 기다리신 만큼 멋진 무대, 멋진 앨범으로 함께 할 텐데요. 많은 기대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도 한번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뱀파이어 포즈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네, 앞에 봐주시고요. 네, 저렇게 네일까지 컬러까지 맞춰주셔가지고 네, 뱀파이어 모습을 함께 표현한 채연 씨의 모습 함께 보고 계십니다. 자, 왼쪽도 한번 갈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 앨범 그리고 이번 무대 어떻게 또 함께 할지 기대가 되는데요. 우측도 네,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만큼 좋은 무대로 함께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쉬 포정 하나 더 있죠? 네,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뱀파이어 컨셉의 새 포즈를 어, 기자님들께 네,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 천천히 정면 보시고 왼쪽으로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트 갈까요? 네, 하트 가겠습니다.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자, 채연 씨의 정말 매혹적인 모습과 어, 사랑스러운 모습까지 함께 담을 수 있는 이번 앨범 기대해 주시고요. 그 모습 또 여러분 직접 확인을 하고 계십니다. 자, 정면에서 왼쪽으로 함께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까지. 네. 네, 멀리도 한번 봐주시고요. 뒤쪽도, 네, 뒤쪽에 있는 기자님도 한번, 네, 뒤쪽 오른쪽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정면 이렇게 하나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기자님도 계시니까요. 네.